이렇게 핸드폰이 안 들어가요. 이렇게 잘 빠지고 고정도 잘 안 돼서 반품합니다. 자석 고정력은 정말 좋아요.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송풍구를 꽉 잡아주니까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아서 아주 좋았어요. 한 손으로 거치를 하기가 불편하고 송풍구가 위아래로 흔들려서 반품합니다. 네, 이런 철판을 붙여서 사용하는 거치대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. 케이스에 철판을 이렇게 붙이면 이상하죠. 네, 이 거치대는 맥세이프 핸드폰 케이스가 아니어도 이렇게 고정이 잘 되는 거치대입니다. 이 거치대는 제가 어디 붙일 데가 없어서 그냥 대시보드에 붙였는데 각도가 안 나옵니다. 에이, 버려버려. 요 밑에 붙였더니 핸드폰을 보기에 너무 불편했습니다. 10번째 거치대는 다이소 거치대와 비슷한데요. 다이소 거치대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거치대가 작아서 별로입니다. 12번째 이 거치대는 맥세이프 호환이 안 됩니다. 좌우로 조금 움직입니다. 14번째 대시보드 압축 부착형 중에서는 가장 가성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맥세이프 핸드폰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거치가 잘 되니까 기본에 충실한 핸드폰 거치대라고 생각합니다. 한 손으로 거치할 수 있어서 아주 편합니다. 16번째 거치대입니다. 핸드폰을 거치할 때 조금 불편했고요. 트럭에는 좋을 것 같아요. 17번째 거치대입니다. 이렇게 잡으면 한 손으로 설치와 해체가 가능합니다. 기본적으로 부착력은 아주 좋고 집에서 설거지할 때 거치대로 사용하면 아주 편합니다.